네, 당연히 있다. 네. <laughs> 밀크티아이 최고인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은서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아빠 오대송입니다. 학습지에 대한 약간 의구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은서가 학습지를 그전에도 했었는데 그 이 년 동안 계속 밀리더라고요. 어, 은서 엄마가 밀크티아이를 한다고 했을 때, 아, 이것도 그냥 패드가 먼지만 쌓이겠구나 싶었는데, 어, 지금은 은서가 스스로 학습을 하고 주도적으로 하는 것 같아서 정말 만족하고 있어요. 어, 은서가 학원하고 집에 오면은 밀크티아이부터 해요. 그래서 어, 오늘의 할 학습을 다 끝내더라도 밀크티아이를 놓지 않고 이것저것 찾아보면서 영상도 보고 학습도 하고 막 그러는 거 보면서, 아, 우리 아이도 스스로 학습을 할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은서가 밀크티아이에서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무엇인가요? 소개해 주세요. 처음에는 밀크티아이 시작했을 때 이제 수학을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더하기 빼기 하면서 손가락까지 막 동원해 가면서 막 하는데 그 답을 맞췄을 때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은서가 어, 나는 아이돌이 될 거야 라고 하는데 <laughs> 그 사물과 아이돌인가 하는 그런 책이 있더라고요. 아, 이거 보면서 그랬나 싶더라고요. 어, 네. 처음에 그 말을 했을 때 일제 침략이라는 단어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그 말을 들었을 때 굉장히 놀랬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 어떻게 알았어? 그랬더니 어, 밀크티아이에서 배웠지 하면서 말을 하더라고요. 밀크티아이 하기 전후 은서에게 보이는 가장 큰 변화는 무엇인가요? 네, 어, 은서가 그전에는 이런 특히 위인전기나 자연과학에 대해서는 크게 관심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영상으로 보여주고 그 다음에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걸 하나하나가 은서에게는 그냥 지식으로 습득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은서가 밀크티아이를 시작하면서 가장 좋으셨던 점은 무엇인가요? 네, 은서가 스스로 하고 그 다음에 엄마 아빠가 시키지 않아도 밀크티아이를 가지고 놀고 그 다음에 다 끝나더라도 학습을 끝내지 않고 이것저것 찾아보면서 열심히 학습을 하거든요. 그런 부분이 밀크티아이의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어, <laughs> 나는 학창시절 공부를 잘하는 편이었다? 못하는 편이었다? 잘하는 편이었다? <laughs> 네. 은서는 그런 학습적인 부분에 있어서 밀크티아이를 하면서 좀 욕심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영어도 하고 싶어하고 수학도 하고 싶어하고 막 이것저것 하고 싶어하는 게 많아서 어, 학원도 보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제 많이 학습적인 부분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은서의 가장 친한 친구 이름은?
못해서. <laughs> 두 번째는 드미? <laughs> 은서가 어, 밀크티아이를 보면서 드미하고 막 이야기하는 게 있더라고요. 뭐 고민도 들어주고 막 그러는 것 같은데, 네, 그러면서 드미 드미 하면서 드미를 많이 찾더라고요. 은서가 밀크티아이로 학습하면서 어머님과 아버님을 깜짝깜짝 놀라게 한다고 들었는데요. 관련 에피소드는 무엇인가요? 어, 에피소드가 굉장히 많아요. 네, 저희가 깜짝깜짝 놀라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어, 최근에는 한글날쯤이었던 것 같아요. 은서가 저한테 어, 아빠, 한글을 누가 만들었는지 알아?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세종대왕이 만들었지? 하고 대답했더니 세종대왕이 측우기도 만들고 해시계도 만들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너가 해시계랑 측우기도 알아? 하고 유치원에서 배웠어? 하고 했더니 아니, 밀크티아이에서 배웠지 하고 하는 거예요. 그런 거 보면서 어, 은서가 밀크티아이에서 많은 지식을 습득을 하고 있구나, 그런 걸 많이 느끼고 있어요.
밀크티아이 하기 전으로 돌아간다면 다시 저희 밀크티아이를 이용하실 생각이 있다, 없다?
네, 당연히 있다. 어, 오히려 이 년 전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어, 다른 학습지를 했을 때 그 이 년이라는 시간이 너무 아깝거든요. 차라리 이 년 전으로 돌아가서 밀크티아이를 좀 더 일찍 경험했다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안녕, 나는 남이 여섯 살 오은서라고 해. 많이 많이 좋아해요. 저는 저, 저는 영어도 할 수 있고 수학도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해요. 저는 매일 듣는, 매일 듣는 동화 들을 때가 가장 좋아요. 저는 우리나라 뒤엔 그런 책들이 좋아요. 거기서 어머니 모, 아버지 부, 그리고 아들, 아들 자도 배우고 했어요.
밀크티아이 무료 체험해보세요.
아이, 우리 해보세요. 아이, 아이, 밀크티 아이.